칼로리 소모 많은 운동 BEST 오. 일. 수영 일 시간 기준 오백사십에서 칠백이십 케이칼. 수영은 대표적인 유산소 칼로리 소모 운동으로 영법에 따라 최대 칠백 케이칼 이상 태울 수 있습니다. 다른 운동과 다르게 관절의 부담도 적어 남녀노소 가리지 않고 실천할 수 있어 이상적이라도 평가받죠. 또 심폐지구력과 유연성 향상에도 뛰어나므로 주 삼에서 오 회 삼십 분에서 일 시간 정도 운동해 보길 바랍니다. 이. 스쿼시 일 시간 기준 육백육 케이칼. 실내 운동이지만 역동적인 동작이 많아 활동량이 많은 스쿼시는 삼십 분만으로도 이 시간 동안 테니스를 친 정도의 반응을 나타낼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첩성과 유연성을 기르는 데에도 탁월해 현대인들에게 적합한 유산소 칼로리 운동으로 근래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다만 라켓 종목이기 때문에 손목과 어깨, 무릎, 팔꿈치 등의 부상 위험이 존재하고 정식 규격을 지친 코트장이 적다는 점은 고려해볼 요소가 되겠습니다. 삼. 줄넘기 몸무게 오십육 킬로그램 천 개 기준 백오십 킬로그램 양발 뛰기를 기준으로 일 분에 십이만 오천백사십 회 정도 줄넘기를 하면 백오십 케이칼가 소모됩니다. 만일 여기서 두 발을 번갈아 뛰면 열량 소모는 더욱 커지죠. 다만 장시간 줄넘기를 하다 보면 무릎 관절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주 삼십오 회 한 번에 최대 삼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은데요. 초보자의 경우에는 휴식 시간을 충분히 가지고 시작해 점차 뛰는 시간을 늘리길 권합니다. 사. 자전거 일 시간 기준 약 삼백구십팔 케이칼에서 사백팔십삼 케이칼을 소비. 자전거 사이클은 줄넘기보다 충격이 덜한 대신 칼로리 소모가 더 높은 유산소 운동입니다. 또 대근육을 사용한다는 점에서 하체 근력도 함께 키울 수 있는데요. 실내 자전거도 좋지만 오르막길과 내리막길 같이 여러 코스를 도는 산악자전거를 타게 되면 더 많은 유산소 칼로리를 소모시킬 수 있습니다. 등산 일 시간 기준 삼백구십구 케이칼에서 팔백 케이칼을 소비. 산의 크기와 경사, 걷는 속도에 따라 다소 차이가 있지만 등산 역시 효용성 높은 유산소 운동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또한 자연과 함께 한다는 점에서 심신 안정 및 단련에도 도움을 줄 수 있죠. 등산을 할 때에는 초반 삼십 분 정도는 천천히 걷다가 조금씩 속도를 높이면서 올라가야 합니다. 이때 무조건 정상을 목표로 하기보다는 자신의 컨디션에 맞추는 것이 중요한데요. 따라서 등산을 할 때는 체력 분배를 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